자, 얘들아. 있잖아. 내가 적분하는 걸 안 좋아해. 알았지? 왜 적분하는 걸 안 좋아하냐면 계산이 너무 복잡해. 계산 계산이 너무 복잡하고 기계적인 걸 굳이 니네가 머리를 다른 데 써도 되는데 그런 데 시간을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에이, 잘 봐. 이거 봐. 지호야.
응,
딴 거 하지 마.
응,
애기도 아니고 손장난하지 마세요.
응,
자, 이거 봐봐. 잘 봐. 이현아, 대답. 이게 y는 x야. 알겠지? 음. 여기가 a야. 알았지? 어. 자, 대답해봐. 소윤아, 딴 거 하지 마세요. 자, 이거 대 이거의 비율은 몇 대 몇이야? 대답.
일,
잘하네. 자, 그러면 이제 다인아, 이거 봐.
네.
x의 일 승이지? x 일 승이지? 일 승이야. x 이 승이야. 알겠지? x 이 승이야. 이 승이 꼭지점이야. 다인아,
네.
이 넓이 대 이 넓이의 비율은 몇 대 몇이야?
이 대 이 대
다시 뭐라고? 어, 즉 일 승이지? 일 대 일이야. 이 승이지? 몇 대 몇일 것 같아? 대답 큰 소리에.
이 대
이 대 일이겠지. 당연한 얘기야, 이건 그냥. 알겠지? 자, 그럼 다시 지민아. 네.
네,
음. 자, 이게 y는 x의 n승이야. 알겠지? 지민아? 몇 대 몇이야? 대답.
네,
음, n 대 일. 당연하겠지. 그치? 맞지? 맞잖아. 어. 자, 이제 에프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가 있어. 알겠지? 자, 난 뭘 할 것 같아, 그럼? 제일 먼저. 무조건 그래프를 그릴 거야. 알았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꼭지점이겠지. 이 꼭지점이 일 콤마야. 일 콤마 사가 이 꼭지점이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지? 자, integral 잘 봐. 일부터 일부터 칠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해볼게 한번. 이해돼? 잘 봐라.
일부터 칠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라 했지? 그치? 자, 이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지? 그치? 자, 칠 넣어볼게. 칠 넣어주면 육, 육에 삼십육 따라서 사십. 맞아? 이거 봐. 이만큼의 영역의 넓이가 몇이야? 육, 사, 이십사. 맞아? 이 사각형의 넓이는 칠 곱하기, 아니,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요만큼의 길이가 몇이야? 삼십육이지? 맞아? 그러면 요 사각형의 넓이가 나오지? 이 대 일이지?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니까 삼분의 일 곱해주면 요만큼의 넓이 나온다. 맞아, 틀려? 됐지? 악착같이 적분을 안 하고 있지? 잘 봐라 또. 자, 이제 이거 해볼게. 자, 이 문제 풀어볼게. 에프엑스는 절대값 x야. 이렇게 생겼어. 일에서 영이야. 맞지? 자, 그러면 야, 이거 구해봐 라고 하면 이렇게 구해야 돼. 이거 봐. 봐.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해서 이 절대값 벗길 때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가 나오지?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가 나와서 이렇게 돼. 플러스 integral 일부터 이 사이에서 이게 그대로 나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못 알아듣겠는 사람 없지? 없지? 다시 해볼게 이제. 어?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봐라. 이렇게 생겼을 때 이 넓이 구하라 했지? 난 뭐 할 것 같아? 역시 이거에 뭘 할까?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하겠지? 난 당연히. 그치? 그러면 자, 일보다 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지? 일보다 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지 뭐. 맞아 아니야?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지? 그치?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생겼겠지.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겠지. 맞아 아니야? 맞지? 자, 잘 봐. 이제 어떻게 할지. 이거 봐. 어디부터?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아, 이까지. 자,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몇이야? 일. 이 넣어주면 길이가 몇이야? 일. 요 사각형의 넓이가 몇이야? 이 사각형의 넓이 일, 이 대 일.
응, 됐지? 됐지? 응. 이렇게 해서 계산할 거면 이게 진짜 무슨 기계적인 거야 이게. 무슨 노가다냐고. 자, 이거 이렇게 또, 아, 다시 이렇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이, 이 값이 몇이야? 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사지? 자, 이거 봐. 얘는, 얘는 이 곱하기 사, 팔이지? 이 대 일. 맞지? 근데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하는 걸 몸에 익힙시다. 알겠어요? 이렇게 기계적으로 하지 말고, 이건 그냥 생 노가다잖아. 뭘 배울 건데? 그냥 노가다 하는 걸 배울 거야? 노가다 하는 거 배울 거면 이렇게 해놓고 이거 다 전개한 다음에 다 적분해. 그렇게 하면 별거 아무것도 없어. 그럼 적분밖에 할, 적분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니네. 알았지? 백오십육 페이지. 개념 노트 백오십육 페이지. 빨간 펜 들어. 제일 위에 그림 n 대 일 그 그림 있지? 거기다 빡 붙여넣어. 자, 그 다음 이야기. 공식이 있는 것은 적분하지 않는다. 근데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공식 있는 것은 적분하지 않는 게 맞아. 알았지? 야, 그리고 얘들아 있잖아. 어, 이거 그냥 조금 다른 얘기인데, 모든, 모든 거는 비례식이 답이 언제나, 언제나 그, 야, 모든 비례식은 니네가 알고 있는 비례식은 일 대 일, 일 대 이, 일 대 삼도 잘 안 나와. 어쨌든 일 대 일, 일 대 이, 일 대 삼, 그리고 일 대 루트 이, 일 대 루트 삼밖에 없어. 내 말 이해돼? 일 대 일, 일 대 이, 일 대 삼 또 거의 없어. 일 대 일, 일 대 이, 이가 제일 많이 나오고 일 대 루트 이, 일 대 루트 삼이야. 자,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알지? 그러니까 니네가 생각했을 때 어? 이거 일 대 일은 아닌데? 아니면 일 대 이는 아닌데? 그러면 일 대 루트 이 아니면 일 대 루트 삼을 찍으면 다 맞아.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잘 봐. 있잖아. 봐. 야, 그냥 우리 조금만 원리적으로 볼게. 음, 우리 한번 조금만 원리적으로 보자. 봐봐. 야, 니네 음, 이렇게 야, 내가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볼게. 알았지? 자, 원리적인 걸 잘 봐. 야, 있잖아. 우리 너무 기계적으로 무식하게 문제를 풀지 말자고. 야, 그럼 적분 문제 푸는데 정말 뻔히 다 아는 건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되게 멍청한 짓이야. 야, 이거 봐봐. 야, 잘 봐.
자, 이렇게 생겨서 여기가 영이야. 알았지? 여기가 이야. 그러면 여기선 이까지 갈 때 올라갔다가 이렇게 완만해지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지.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그리고 이차함수가 이렇게 생겼다 라고 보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다 라고 생각해 볼게. 야, 그러면 구간의 폭이 똑같이 이려면 여기 똑같이 이가 되면 이 넓이랑 이 넓이와 이 넓이가 뭐가 더 클 거 같니? 당연히 여기는 구간의 폭이 이고 구간의 폭이 이지만 여기는 내려갔다가 올라가잖아. 근데 여기는 계속 올라가지. 넓이가 이게 클 것 같아, 이게 클 것 같아? 당연한 얘기 아니야? 얘가 훨씬 크겠지. 맞아, 아니야? 맞지? 지금 내가 하는 말 이해돼? 지금? 이해되지? 이해되지? 자, 다시 다른 얘기 좀 할게. 잘 들어봐. 야, 그러면 만약에 만약에 이 넓이가 S야. 알았지? 그런데 여기도 똑같이 S가 있을 거 아니야. 어딘가에. 어딘가에 S가 있겠지. S가 있으려면 여기까지가 넓이가 S진 않겠지. 그냥 여기 적당히 좀 자른데 한 여기까지가 S다. 이렇게 봐줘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지? 자, 그러면 생각해봐. 잘 봐. 찍어봐. 요만큼의 길이가 일 대 일이야. 알았지? 그러면 이거 대 이게 일 대 일이야. 근데 그건 아니잖아. 그치? 그러면 이거 대 이게 몇 대 몇일 때 넓이가 똑같을, 똑같을까? 생각해봐라. 자, 거의 대부분 다 맞춘다. 이제 다 맞춰, 진짜 정말. 이거 대 이거의 비율이 몇 대 몇일 때 이 넓이가 똑같을지를 맞춰봐 한번. 알았지? 자, 해볼게. 해볼게. 자, 다인아, 몇 대 몇이야? 이만큼 길이 대 이만큼 길이야 몇 대 몇일 때 넓이가 똑같을 거 아니? 대답. 눈싸움? 자, 몇 대 몇일 때 넓이가 똑같을 거 같니? 찍어 빨리. 틀려도 돼. 몇 대 몇? 빨리 빨리 제발 말 좀 해줘. 몇 대 몇? 세림아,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삼,
일, 일 대 뭐라고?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 그럴 수 있어. 그치? 왜냐하면 얘가 일 대 일보다는 얘가 좀 더 길어졌잖아. 만약에 일 대 루트 삼이 아니야. 그럼 몇 대 몇으로 걸래 넌? 다시.
일 대 루트
일 대 루트 이. 그럴 수도 있어. 얘가 좀 더 기니까 어쨌든. 또는 일 대 이도 아니고 일 대 루트 삼도 아니야. 그럼 몇 대 몇이겠니? 대답.
일 대 일,
일 대 몇?
유연아, 몇 대 몇일 것 같아?
이,
일 대 이. 일 대 이 아니면 일 대 루트 삼 아니면 일 대 루트 이, 셋 중에 하나 아니야? 당연히 일 대 삼은 아닐 테고. 자, 그 중에 뭘 것 같아? 그 중에 이제 뭘 것 같은 거를 니네 하나 찍으면 돼. 거의 대부분 다 맞출 수 있어. 알겠죠? 이해가 됐지? 자, 우성아, 몇 대 몇?
일 대 루트 삼.
일 대 루트 삼. 넌 몇 대 몇?
이, 루트
일 대 이. 넌? 루트 삼. 넌? 아무렇게 찍으라고! 몇? 루트 삼 몇? 몇? 이. 몇?
루트 삼, 루트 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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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질문할 때 다 질문할 거 알고 있어서 속으로 대답할 거 준비하고 있어. 지민이 몇?
이, 루트
이. 몇? 루트 삼 몇? 이. 자, 봐. 니네들 중에 답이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뭔지 아냐? 이, 이랑 루트 삼이 거의 반반 나왔거든? 답이 일 대 이야. 알겠어? 일 대 이일 때 넓이가 똑같아. 이렇게. 알겠어? 진짜 신기한 게 일 대 이일 때 넓이가 똑같다고. 일 대 이일 때 넓이가 똑같아. 알겠어? 자, 다시 다시 해볼게. 이거 봐, 봐, 봐. 그러면 이렇게 생겼어. 야, 그러면 여기 정중앙이 있어. 알았지? 정중앙. 정중앙이 있고 여기에 똑같이 요만큼이 있어. 알았지? 요 넓이랑 요 넓이가 또 똑같아야 돼. 그러면 이건 또 몇일까? 이게 야, 얘는 가파르게 올라가고 얘는 완만하잖아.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더 길어야 된단 말이야. 당연히 이만큼의 길이가 더 길어야겠지. 그치? 근데 일 대 이는 여기서 이미 썼지. 그러면 얘는 일 대 이보단 작아야 돼. 그치? 완만하니까 일 대 이보단 작아야 돼. 유연아, 몇? 일 대 루트 삼이 바로 이거야. 그래서 얘가 일일 때 요만큼이 루트 삼이야. 일 대 루트 삼이야. 그럴 때 넓이가 똑같아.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게 진짜 유용해. 엄청. 일 대 이일 때 똑같이 만나. 알겠어? 자, 다시 다른 얘기. 또 이렇게 유연아 대답. 자, 이 넓이랑 이 넓이랑 똑같아. 그러면 왼쪽이 길어, 오른쪽이 길어? 뭐가 더 길어? 똑같지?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불러?
삼,
변곡점이라고 불러. 이거 몇 차 함수야? 대답.
삼,
삼 차 함수의 넓이다. 알았지? 넓이다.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똑같아. 그러면 이, 길, 이 넓이는 몇일 거 같니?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가 똑같아. 삼 차 함수의 넓이다. 여기는 몇 했을 거 같니? 맞춰봐. 찍어 그냥. 넓이야, 넓이.
몇 S? 대충 찍어. 얼추 맞아 그럼.
어,
넓이. 넓, 뭐, 말해. 몇? 좀만 큰 소리로. 뭐라고?
S,
그렇지. 그래서 구 에스야. 삼의 제곱. 되게 신기하지? 알았지? 그니까 있잖아. 넓이에 대한 얘기야. 이게 바로 구 에스야. 알겠어? 자, 그러면 내가 다 써놨어 또. 알았지? 자, 빨간 펜 들고 아까 알려줬던 그 페이지 백오십 몇 페이지야 이거? 어, 백오십팔 페이지 일, 이, 삼 번 밑에 사 번 있어. 사 번. 사 번 T 대 이 티 얘 동그라미. 사 번 동그라미 치고 T 대 이 티. T의 동그라미, 이티의 동그라미. 자, 오 번 동그라미. 오 번 T 대 루트 삼 티 동그라미. 알겠지? 자, 또 해볼게. 배울 때 조금 어렵게 배우면 문제 풀 때 쉽습니다. 자, 해보자. 얘들아, 이거 봐봐. 자, 이제 integral 정적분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x의 dx. 자, 이거 구해볼게. 알았지? 자, 세림아, 내가 뭐 할 것 같니?
그,
표현할 것 같지? 즉 그래프를 그릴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죠. 이제부터는. 알았지? 내가 뭐 할 것 같아? 그래프요 라고 대답했죠. 자, 세림아, 내가 뭐 할 것 같아?
그래프,
그래프를 그리겠지? 그래프 그릴 거야 이거. 알았지? 그래프 그릴게. 영과 일이 근이지. 영과 일을 기준으로 접어 올릴 거지. 영과 일을 기준으로 접어 올려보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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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과 일을 기준으로 접어 올릴 거야. 맞지? 그치? 자, 이거 구해볼게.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적분할 거지? 그치? 영부터 이까지 적분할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는 x제곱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와야지. 그리고 플러스 integral 일부터 이까지에선 그대로 나오면 되겠지. 근데 이거 적분하고 이거 적분했고 아래 거 쓰고 위 거 쓰면 이게, 이게 적분이야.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알겠지? 자, 그런데 우린 그림을 그렸지? 그림을 그렸으면 이만큼의 넓이를 적분을 할래? 아니면 공식 쓸래? 공식 쓰자. 이만큼의 넓이는 육분의 최고차항계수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삼승. 됐지? 됐지? 그리고 더하기 이거 봐봐. 이거 봐. 이차함수지? 이 대 일 쓸 수 있어? 없어 이건. 꼭지점일 때 쓰는 거야. 이건 반드시 꼭지점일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지 영 콤마 영이랑 만날 때 이 대 일 쓰는 게 아니야. 알겠어? 이게 꼭지점일 때, 꼭지점일 때 쓸 수 있는 공식이야. 알았지? 이건 이 대 일 못 써. 그러면 얘 뭐 해야 돼? 그냥 적분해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이.
얘 하나만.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일부터 이까지 해선 얘는 어쩔 수 없이 그대로 적분합시다. 얘는 그대로 적분하자. 얘만. 이해가 됐어? 자, 무조건 뭐 할 거야? 그래프를 그릴 거야. 알겠지? 그래프를 그릴 거야. 그래프를 그릴 거야. 자, 천백오십오 번, 오십오, 오십육 시작.